자, 첫 번째 문제 읽어봅니다. 다음 가상대화가 이루어진 시기에 경제 상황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네요. 얼마 전 종로의 연초 가게에서 연초가 나왔네요. 그럼 뭐 벌써 조선 후기죠. 어떤 전기수가 영웅소설을 읽어주고 있었는데 뭐 주인공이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습니다. 소설 때문에 황당한 사건이 벌어졌군 하긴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어요. 연초, 전기수 하게 되면은 조선 후기에 해당하게 되죠. 선지 읽어봅니다. 금속화폐인 건원중보가 주조되었다. 뭐 최초의 금속화폐라고 할 수 있는 건원중보. 고려 성종 때 나타나게 되죠. 뭐 이거보다는 이 이후에 고려 숙종 때 의천의 건의로 주전도감이 만들어져 가지고 고려시대의 화폐들이 주조가 되게 됩니다. 이 번 읽어보죠. 고구마 등의 구황작물이 재배되었다. 고구마 하면은 뭐 일본에서 왔다고 했어요. 청나라에서 들여온 감자 뭐 이런 것들은 조선 후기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삼 번 독점적 도매 상인인 도고가 활동하였다. 역시나 조선 후기에 해당하는 사안이죠. 대동법으로 공인이 나타나게 되고 공인 중에 일부가 도고로 성장하는 경우가 있고 사상이 등장을 해서 사상 중에 일부가 도고로 또 성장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도고하게 되면 조선 후기에 해당하죠. 사 번 여러 장시가 하나의 유통망으로, 이 문장이 그냥 그대로 중요합니다. 하나의 유통망으로 연계되었다. 장시라는 거는 십오 세기 후반 정도 나타나서 이미 십육 세기에 전국에 발달했지만 하나의 유통망으로 연결, 연결되었다, 연계되었다. 이 하나의 유통망이라는 단어가 나타나게 되면은 조선 후기에 해당한다라고 골라야 됩니다. 오 번 송상 만상이 대청무역으로 부를 축적하였다. 이것도 뭐 조선 후기의 사상에 대한 설명이죠. 그래서 뭐 답은 고려시대의 내용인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죠. 자, 문제 읽어봅니다. 다음 대화가 이루어진 시기의 경제 상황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예요. 며칠 전 전하께서 형조와 한성부의 시전상인의 금난전권을 철폐하고 이를 어길 경우 처벌하라 하면은 정조 때 나타난 신해 통공이 되겠습니다. 묶어가지고 같은 해에 신해박해가 있죠. 뭐 윤지충이나 권상연 그런 인물들의 이름을 기억해 두셔야 되죠. 윤지충이나 권상연. 나도 들었네. 다만 유기전은 제외되었다고 하네. 여섯 가지 품목은 제외를 해주고 시전상인들의 특권을 인정해 줬습니다. 선지를 읽어보죠. 고액 화폐인 활구가 주조되었다. 고려의 숙종 때 의천의 건의로 주전도감이 설치가 되고 활구가 주조가 되죠. 이번 담배 하는 순간에 조선 후기다. 삼 번 관청의 물품을 조달하는 공인이 활동하였다. 광해군 이후에 등장하게 되죠. 그래서 뭐 조선 후기에 해당하고요. 송상 만상이 대청무역으로 부를 축정하였다. 마찬가지로 조선 후기죠. 오 번 덕대가 등장하였다. 뭐 조선 후기가 되겠습니다. 이, 이쪽은 뭐 너무나 쉬워가지고 답이야 일 번이 되겠죠. 다음 문제 보죠. 자, 문제 읽어봅니다. 밑줄 그은 기역에 대한 조선의 대외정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골라보세요. 이 작품은 야연사 준도로 김종서가 두만강 일대에 흩어져 살던 야인들을 몰아내고 동북면에 육진을 개척했다. 사군 육진에 대한 이야기죠. 언제예요? 세종 때.
육진은 김종서, 사고는 최윤덕 장군이 개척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림 속에는 연회 중에 갑자기 화살이 날아와 큰 술병에 꽂히자 다른 장수들은 겁을 먹었지만 김종서는 겁을 안 먹은 척 침착하게 연회를 진행하였다라고 묘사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조선의 대외정책 하게 되면은 육진, 동북면 육진 하면은 뭐 여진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죠. 여진 이후에 이제 조선 후기에 오게 되면은 후금을 세워가지고 정묘호란을 일으키고 그 이후에 후금에서 청으로 이름을 바꿔가지고 병자호란을 일으키면서 군신 관계를 요구하게 되죠. 여진에 대한 설명을 골라보면 됩니다. 여진하고 이제 이후에 후금이나 뭐 청이나 이건 이제 구별을 해야 됩니다. 이게, 이게 쭉 이어져 온 건 맞는데 명칭이 다르기 때문에 이때는 뭐 전기이기 때문에 엄연히 그냥 여진이라고 해야죠. 자, 기역 강경책의 일환으로 대마도를 정벌하였다. 뭐 왜랑 관계된 이야기죠. 니은 경성과 경원에 무역소를 설치하였다. 뭐 옳은 이야기죠. 뭐 농기구 같은 걸 주고 뭐 식량을 받고 이렇게 막 교역을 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디귿 초량에 외관하게 되면은 조선 후기에 해당하는 거고요. 계시무역을 실시하였다. 뭐 청나라로 가면은 맞는 이야기가 될 수 있겠습니다만 여기선 또 외관이잖아요. 그러니까 외에 대한 이야기죠. 초량, 초량이 뭐 중요하다. 전기, 조선 때 스시삼계 하면서 부산포, 연포, 제포 나오게 되면 조선 전기고 초량 하면은 후기가 된다. 외와의 조선 후기에 대한 내용이다. 리을, 한양의 북평관을 개설해서 핵심어는 북평관이 되죠. 리을 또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죠. 다음 문제 보죠. 자, 다음 문제 보죠. 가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조선 후기에 활동한 상인에 대해 말해볼까요? 뭐 사상에 대한 문제가 나왔네요. 개성 상인인 땡땡땡은 누구예요? 송상이죠. 사계 치부법이라는 회계를 고안했어요. 뭐 복식부기 같은 복식부기의 일종이라고도 뭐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그렇게까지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 개성이다라는 거하고 뭐 대청무역을 했다. 만상하고 같이 한 거죠. 대청무역을 했다라는 거하고 인삼을 주로 다뤘다. 아니 뭐 송방을 설치해가지고 전국에 송방을 설치해서 전국구로 놀았다라는 거 송상입니다. 나는 한강을 무대로 정부의 세곡 운송을 주도했고 강상이라 불리기도 하였어요. 경강상인, 서울이니까 경강상인에 대한 이야기죠. 뭐 조선업에도 종사를 했다. 쌀폭동을 일으켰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막 쌀을 막 사재기를 해가지고 쌀값을 막 오르게 했다. 그래서 뭐 송상과 경강상인에 대한 내용을 골라주면 됩니다. 선지를 읽어보죠. 일 번 해상공구를 통해 정부의 보호를 받았다. 보부상에 대한 이야기죠. 이후에 근현대사 가게 되면은 이제 황국협회를 만들어서 친정부 쪽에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 번 가, 전국 각지에 송방이라는 지점을 설치하였다. 뭐 옳은 설명이죠. 정답이야 이 번이지만 계속 읽어봅니다. 삼 번 책문 후시를 통해 청과의 무역을 주도하였어요. 뭐 송, 송상에 대한 설명일 수도 있지만 주로 만상이 의주에서 활동을 하면서 대청무역을 주도하게 되죠. 사 번 금난전권을 행사해 사상의 활동을 억압하였어요. 시전상인에 대한 내용이죠. 그 다음에 뭐 어떤 상인이 또 있어요? 만상 있고, 만상은 의주 여기 나왔으니까 또 내상이 있죠.
동래, 지금의 부산 쪽에서 해서 대일무역을 주도했다. 까지 플러스해서 외워두시면 뭐 이 범위는 안 벗어나는 것 같습니다. 오 번 가다. 근대적 상회사인 대동상회를 설립했어요. 이건 이제 그 초기 개화기 때 가게 되면 천팔백팔십삼 년에 천팔백팔십 년 정도에 이제 초기 개화 정책도 막 나오고 그러거든요. 천팔백팔십삼 년에 서울하고 평양에 근대적 우리 자본의 상회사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서울에 있는 게 이제 장통회사가 되고 대동회사는, 대동상회는 평양에 있게 됩니다. 이거는 뭐 이제 객주나 여각 쪽에서 이렇게 온 거고요. 이 시기 가다하고 연관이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죠. 그래서 정답은 뭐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보죠. 다음 자료에 나타난 시기의 경제 상황으로 옳은 것은 화폐를 주조하는 법을 제정하여 그것에 따라 주조한 전과 제추와 문무양반인 군인에게 나누어 주어, 제추가 나왔네요. 재신과 추밀 하면은 화폐 사용의 시작점으로 삼고 이름을 해동통보 하면은 이건 고려시대 화폐죠. 건원중보가 성종 때 나온 이후에 이제 숙종 때 가가지고 나오는 거죠. 건활 해삼 동세저 해서 활구하고 뭐 해동 어쩌고 사만 어쩌고 뭐 동국 어쩌고 이런 화폐들이 뭐 엄청나게 나오게 됩니다. 주전도감에서 만드는 거죠. 의천의 건의로 만들었던. 그럼 뭐 고려시대 문제가 나왔네요. 주현에 명령하여 주현도 나오고 미곡을 내어 술과 음식을 파는 점포를 열고 백성에게 교육을 허락해 전의 이로움을 알게 하였다. 고려 전기에 고려 전기 경제사인데 뭐 여기로 좀 잘못 편입이 된 것 같아요. 전기 하게 되면은 국가가 상업에 참여를 하게 되고 고려 이제 이후로 갈수록 절이 상업에 참여를 하게 되죠. 그래서 뭐 술, 배, 기와 막 술도 팔고 뭐 배, 모시, 뭐 기와 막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팔았다. 그래서 절이 부자가 됐다. 그리고 타락하게 되죠. 자, 읽어봅니다. 일 번 모내기법이 전국으로 확산되었다. 조선 후기에 대한 설명이죠. 농가 집성. 그리고 효종 때 신속이 쓴 건데 농가 집성에 이제 모내기법과 관련된 것들이 있고 이게 전국적으로 퍼져가지고 모내기법이 확산되는데 영향을 줬다라고 합니다. 이 번 초량 왜관을 통해 초량 왜관하면서 이제 조선 후기가 되죠. 삼 번 독점적 도매 상인인 도고 하면은 또 조선 후기가 됩니다. 감자 청에서 들어왔고 고구마 일본에서 들어왔죠. 구황작물로 널리 재배되었다. 이것도 조선 후기가 되고요. 오 번 경시서가 나왔네요. 경시서. 경시서에 대해서 또 정리를 해봐요. 경시서, 아이고. 경시서 하게 되면은 고려에 등장을 해가지고 조선 초까지 이어집니다. 그러다 이제 명칭이 바뀌죠. 평시서로 바뀐다. 언제냐? 세조 때 바뀝니다. 그래서 뭐 경시서의 관리들이 수도, 수도의 시전을 감독하였다. 고려에 대한 옳은 설명입니다. 이 시전 안에 이제 고려의 고려 국가에서 뭐 찻집도 운영하고 막 그런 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